안녕하세요. 세상에 숨겨진 이야기와 문화를 찾아 떠나는 여정, 그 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에게 분쟁의 땅으로 기억되지만 그 이면에는 수천 년의 역사와 눈부신 자연, 그리고 깊은 영성이 살아 숨쉬는 곳, 레바논의 심장부로 떠나보려 합니다. 이 특별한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신다면 여러분의 그 작은 손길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선한 마음이 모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나눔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레바논의 한 도시, 분주한 아침의 한가운데에서 시작됩니다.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그 자리를 지켜온 할레비라는 이름의 오래된 가게. 본래는 달콤한 디저트로 명성이 자자한 곳이지만 이곳의 아침 식사 또한 현지인들에게는 숨겨진 보석과도 같다고 합니다. 갓 구운 빵의 고소한 내음과 신선한 채소, 그리고 레바논 특유의 향신료가 어우러진 아침 식사는 여행자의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파테라고 불리는 병아리콩과 요거트, 튀김빵을 섞어 만든 전통 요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다채로운 식감으로 입안 가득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이 풍성한 아침 식사의 가격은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한 끼 식사 비용이 미화로 약 이십팔 달러, 우리 돈으로 사만 원에 가까우니 한국의 물가와 비교해도 만만치 않은 수준입니다. 이는 레바논의 복잡한 경제 상황과 많은 외국인들이 찾는 관광지라는 특성이 반영된 결과일 것입니다. 여행이란 이처럼 그 나라의 음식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사회의 단면까지 맛보는 경험이기도 합니다. 든든한 아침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이제 레바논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나기 위해 산으로 향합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바타라 협곡 폭포. 소셜미디어를 통해 신비로운 모습으로 널리 알려진 곳입니다. 굽이치는 산길을 따라 오르는 내내 차창 밖으로는 경이로운 풍경이 쉴 새 없이 펼쳐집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과 깊은 계곡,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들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달렸을까 드디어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맞이한 것은 우렁찬 폭포 소리가 아닌 고요한 침묵이었습니다. 계절 탓에 거대한 폭포수는 모두 말라버린 것입니다. 잠시 실망감이 밀려왔지만 이내 그 거대한 자연의 조각품 앞에서 숙연해집니다. 수억 년의 세월 동안 물줄기가 깎아내려 만든 세 개의 자연 아치교와 거대한 동굴. 비록 물은 없지만 그 웅장한 형태만으로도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드론을 띄워 하늘에서 그 모습을 담아봅니다. 마치 신의 시선으로 내려다보는 듯한 협곡의 모습은 물이 가득 찼을 때와는 또 다른 장엄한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선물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풍경을 뒤로하고 우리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우리는 이제 레바논에서 가장 높은 마을, 해발 천팔백오십 미터에 자리한 브카아 카프라로 향합니다. 마치 하늘과 맞닿아 있는 듯한 이 작은 산골 마을은 레바논 기독교인들, 특히 마론파 가톨릭 신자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성지입니다. 바로 이 마을이 십구 세기에 태어나 수많은 기적을 행하며 레바논의 위대한 성인으로 추앙받는 성 샤르벨 막루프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입니다. 길을 잘못 들어 낯선 산길에서 잠시 헤매기도 했지만 길가에서 사과 농사를 짓던 순박한 농부의 도움으로 우리는 무사히 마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갓 딴 사과 하나에서 레바논 사람들의 따뜻한 정이 느껴집니다. 브카아 카프라에 도착하자 산 아래의 무더위는 온데간데 없고 서늘하고 청명한 공기가 우리를 감쌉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성 샤르벨의 생가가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돌과 흙으로 지어진 작고 소박한 집. 위대한 성인이 태어난 곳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검소한 모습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낮은 천장과 검게 그을린 벽이 세월의 흔적을 말해줍니다. 성인이 사용했던 낡은 옷가지와 소지품들이 전시된 작은 박물관. 특히 놀라웠던 것은 성인이 선종한 후 육십칠 년 동안 그의 시신이 썩지 않았고 시신에서 나온 붉은 액체가 묻어있는 옷가지들이었습니다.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 신비로운 현상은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순례자들의 발길을 이곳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작고 고요한 공간에 머무는 동안 우리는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깊은 평온함을 느낍니다.
이 거룩한 장소의 평화가 지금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의 마음에도 온전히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마을 어귀에서 솟아나는 차가운 약수를 얼굴에 적시니 여행의 피로는 물론 마음의 번뇌까지 씻겨나가는 듯합니다. 성스러운 마을을 떠나 우리는 또 다른 아름다운 산악마을 에덴으로 향합니다. 산정상 부근에 위치한 시티스케이프라는 레스토랑. 이름 그대로 이곳에서는 도시와 산맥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시원한 산바람을 맞으며 맛보는 바삭한 치킨버거와 상큼한 민트 레모네이드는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장엄한 풍경은 최고의 반찬이 되어줍니다. 레바논의 어느 곳을 가든 이처럼 숨막히는 절경을 품은 장소들이 여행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산의 풍경을 바라보며 가족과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온종일 계속된 산악 여정을 마치고 우리는 다시 도시로 돌아옵니다. 하루 종일 산과 계곡을 넘나들었지만 신기하게도 레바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군인들의 검문소를 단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아마도 우리가 여행한 북부 기독교 지역이 비교적 안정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정의 마지막, 우리는 라신이라는 마을의 한 식당에 들릅니다. 식당 옆으로는 브카아카프라의 산 정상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듯한 수정처럼 맑은 계곡물이 흐릅니다. 손을 담그면 얼음장처럼 차가운 물. 그 속에서 헤엄치는 작은 물고기들의 모습은 평화 그 자체입니다. 레바논은 이처럼 역동적인 도시의 모습과 장엄한 대자연, 그리고 깊은 영성이 공존하는 매력적인 땅입니다. 때로는 복잡하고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그 깊은 곳에는 이 맑은 계곡물처럼 순수하고 강인한 생명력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레바논의 산맥을 따라가며 만난 자연의 경이로움과 성 샤르벨의 생가에서 느꼈던 거룩한 평화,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함께한 가족의 소중함. 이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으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세상 곳곳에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다음 여정에서도 저희와 함께 그 이야기들을 찾아 떠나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